다육이는 내 운명 티비 홈쇼핑 좋아요 꾹!
네, 요거는요. 어, 너무 예쁘지 않나요? 꽃같이 예쁜데요. 요거는 로즈 공방 화분입니다. 로즈 많이 들어보셨죠? 로즈. <laughs> 제가 섹션별로 한번 알아, 어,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로즈 공방분이 어, 한번 세트로 구매를 했었는데요. 자, 요렇게 뒤로도 봐도 이쁜 로즈입니다. 자, 요렇게 진열한들 밉습니까? 너무 예쁘죠? 자, 물론 앞에도 말도 할 것도 없이 예쁘죠. 자, 이 아이는 띠아모라는 아이인데요. 너무 예쁘죠? 띠아모. 어, 띠아모도 물을 좋아하고요. 정말 예쁜 핑크색으로 물이 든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핑크 찾아보세요. 자, 이 색깔이 전체적으로 물이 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굉장히 이쁩니다. 우리 오렌지 멀로가 유행이 되게 된 게 오렌지 컬러로 반전 매력이 있어서 그런 건데 이 띠아모도 그렇게 핑크빛으로 물이 들어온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어, 보시면요. 이렇게 약간의 입체적인 요소가 있습니다. 로즈 공방분은요. 로즈 공방분은 우리 사장님께서 우리 주문하는 대로 굉장히 잘 만들어 주신다고 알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농장, 많은 화분 매장에서 요즘 로즈 공방분을 많이 이용을 하셔서 주문을 한다고 듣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아이는 자, 홍화장이란 아이입니다. 홍화장이 예쁘게 물이 들면 이 화분이랑도 굉장히 어울릴 것 같죠? 자, 지금은 초록초록해서 예쁘고요. 나중에 빨갛게 물이 들면 빨갛빨갛해서 이쁠 겁니다. 너무 이쁘죠? 자, 제가 요렇게 요렇게 디피를 했던 이유가 있습니다. 뒤에 보시는 이 화분하고 이 화분하고 왠지 세트 세트 느낌이 들죠? 자, 얼른 보여드릴게요. 자, 뒤에 거는요. 이렇게 냄비처럼 생겼어요. 포트처럼 생긴 냄비 화분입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냄비라 그래서. 어, 굉장히 쉽게 다가가기 위해서 그렇게 표현을 했고요. 자, 이 아이는요. 우리 어, 라울하고 아메치스하고 교배종인 라우치스라는 아이입니다. 라우치스. 어, 요거는 둘 다 행복다육에서 왔었고요. 이 로즈 공방분 뒷모습을 한번 볼까요? 옆모습은 이렇게. 자, 뒷모습은 이렇게 로즈 써졌죠. 로즈. 어, 제가 이 튤립 모양의 화분을 갖고 싶었었는데 어, 튤립 모양 화분 이렇게 하나 딱 찜 했답니다. 자, 이렇게 통통한 거 환장하는 우리 운맹이가 어, 너무 좋아하는 수형이죠. <laughs> 이렇게 로즈 공방분에다가 이렇게 심어봤습니다. 여러분, 요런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우리 화원 같은데 꽃집 가면은 양, 양, 양동이 같은 소재로 이렇게 손잡이가 달려가지고 정말 무심한 듯 꽃을 꼽아놨는데 굉장히 아름다운 모습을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마치 이제 그런 거를 염두에 두고 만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라우치스를 심어봤답니다. 지금 이 아이가 조금 더 커지면 어, 균형미가 있을 것 같죠? 이렇게 조금 더 풍성해 보이라고 위에 뒤에 수형을요 일부러 더 높여가지고 심었답니다. 밑에 흙이 더 많이 들어갔어요. 음, 그래서 이렇게 원래는 어, 이렇게 납작한 그런 수형이었는데 이렇게 세워진 수형으로 심어봤답니다. 여러분 풍성해 보이고 예쁘죠? 어머나 <laughs> 풍성해 보이고 예쁘죠? 다시 수습할게요. 자, 이렇게 내려놓고 자, 너무 이쁘죠? 로즈 공방분의 특정, 특징은요, 음, 뭐랄까, 쪼꼬미 쪼꼬미한데 굉장히 귀여워요. 그리고 쪼꼬미도 너무 이쁘고, 이렇게 중간급도 이쁘고, 좀 더 큰 것도 이쁘고요. 자, 요거는 이렇게 까만 화분입니다. 까만 화분. 요거는, 어, 예전에 행복다육에서 구매했던 그 로즈 화분이고요. 자, 요거는 예전에 모래요정에서 구매한, 어, 화분입니다. 자, 너무 예쁘죠? 확실히 그 농장에서 주문해서 나오는 거라서 그런가 이 농장의 개성도 약간씩은 조금씩은 보인답니다. 자, 요거는 이렇게 같이 보여드릴게요. 자, 이 까망까망 이게 삼천 원인가 더 비쌌어요. 얘가 일반, 어, 하얀색 화분보다 삼천 원인가 더 비쌌어요. 그 이유가 이 흑유, 이 그 뭐지 유약 때문에 그렇다고 들었어요. 이게 흑유인지 흑토인지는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아직 음, 도자기를 배우지 않아 가지고. 어, 근데 요렇게 까만 느낌이 굉장히 이쁘죠. 자, 요렇게 외두를 심어도 예쁘고요. 자, 요렇게 군생을 심어도 아주 이쁘답니다. 자, 로즈 화분은 요렇게 사이즈가요, 요 정도 됩니다. 어, 위에 지름을 한번 재봐 드릴게요. 자, 화분의 지름 대략적으로 재야 될 것 같거든요. 자, 대략적으로 한 팔 센티미터 정도, 어, 칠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이렇게 군생을 심어도 너무 이쁘지요? 자, 이렇게 저는 까만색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까만색, 하얀색 많은 선택지가 있으니까 선택 한번 해보세요. 자, 그리고 조금 제가 갖고 있는 화분 중에서, 어, 두 가지가 있는데 독특한 화분입니다. 자, 이거는 말, 말이 그려져 있죠. 자, 이렇게 말이랑 이거는 파랑새일까요? 오리일까요? 어, 이렇게 벚꽃, 매화꽃, 어, 이렇게 그려진 거고요. 요것도 로즈, 이렇게 로즈라고 돼 있네요. 자, 요것도 물레를 돌려가지고 만든 화분이고요. 이렇게 작가님의 그 색채, 미학이 다 들어있는 그런 화분이고요. 자, 아이는요, 누구냐면 레드문이라는 아이입니다. 마치 처음에 봤을 때 왠지 시에라를 닮았다라고 생각했는데요. 보면 볼수록 이제 또 시에라랑 또 다른 얼굴이 나오네요. 이렇게 로즈 공방분 요런 느낌, 요런 매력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귀요미 귀요미 쪼꼬미 쪼꼬미 보여드릴게요. <laughs> 자, 얼른 봤을 때 요렇게. 자, 가운데 두 아이는 이제 튤립. 아우, 튤립 너무 예뻐요. 이제 꽃 중에 제일 앙증맞고 귀여운 튤립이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표현했을 때. 어, 요 아이는 루미에르, 루미에르라는 아이를 심어봤고요. 요 아이는, 어, 구갑기린이라는 아이를 심어봤는데, 요 아이는 흙양이 적잖아요. 그래가지고 땡글땡글 다져야 될 때, 어, 박하게 키울 때 되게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이 구갑기린도 이제 조금 해가지고 이렇게 심어봤는데 이렇게 로즈라는 말이 들어갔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로즈. 네, 또 다른 거 보여드릴게요. 제가 너무 죄송합니다. 그때 이게 수량이 몇 개 없었는데 제가 진짜 신속한 찜으로 <laughs> 신속하게 찜을 하는 바람에 많은 사람들이 울고 갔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laughs> 자, 요거는요. 요거는 이제 꽃 이름 모르겠어요. 이게 무슨 꽃일까? 음, 근데 자, 하나는 오렌지 멀로를 심어놨고요. 자, 하나는 안나 금을 심었습니다. 안나금. 제가 좋아하는 분 이름도 안나예요. 자, 안나금입니다. 자, 요렇게.
어, 너무 귀엽죠? <laughs> 이렇게 한번 심어봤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다육이 심다가 짜투리들이 있으면 이렇게 심어봐도 되고요. 근데 댕강 해가지고 우리 뿌리 내리는 것들 많잖아요. 아파가지고 짜잔 이런 경우입니다. 얘가 우, 저 누구지? 음, 아모르파티입니다. 아모르파티 삼두 중에 하나가 이렇게 목대가 물르더라고요. 댕강 해가지고 이렇게 얹어놨습니다. 이제 뿌리가 정확하게 내린지 아직 확인은 안 돼요. 근데 지금 아직까지는 어, 뭐 이렇게 중앙에 먹어 들어가거나 그러진 않고 있습니다. 이렇게 핑크색 로즈 분에다 심어봤습니다. 로즈. 아우, 세상에 너무 멋집니다. 로즈. <laughs> 그쵸? 어쩜 이렇게 이게 참 희한한 게 그 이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느낀답니다. 로즈 공방분 얼마나 이쁩니까? 다육이도 이름이 이쁘면 이상하게 선택이 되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렇게 살짝 보여드릴까요? 빨간색 짜잔 이렇게. 음. 뒤에 아메치스하고 라울하고 교배한 라, 라우치스가 너무 예뻐가지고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고 싶었답니다. 자, 그 다음 다육이 소, 그 다음 화분 소개해 드릴게요. 자, 그 다음 소개시켜드릴 화분은요, 도도 공방분입니다. 도도. 굉장히 도도하게 생겼나요? 도도. <laughs> 자, 보시면은 어, 얼핏 보기에는 다 비슷비슷하죠, 식물이. 자, 이 아이 먼저 설명드릴까요? 이 아이는 어, 센티미터를 먼저 재보려면 작아 있어야 되겠죠? 이 아이는 이렇게 노란색 꽃이 잔잔하게 있습니다. 어, 이게 무슨 꽃일까요? 우리 카렌듈라일까요? 음, 금전화? 어, 이렇게 노란 나비도 예쁘고요. 자, 지금 심어진 거는 천사젤리라는 아이입니다. 천사젤리를 심어놨고요. 지름을 얼른 봤을 때 이 사이즈는 지름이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우리 로, 그 도도 화분에서 약간 크다는 화분입니다. 큰 편에 속하는 화분이에요. 자, 요렇게. 그 다음에 요거, 요건요, 에스피입니다. 집에서 데리고 온 아이인데, 이게 예전에 담양의 꽃빛 다육에서 데리고 왔던 아이인데, 그때 당시에 모둠으로 한 바가지 해가지고 가격을 굉장히 저렴하게 데리고 왔던 적이 있는데, 그래서 이름을 모릅니다. 아직까지 몰라요. 근데 대신 물드는 걸 봤는데 주황색으로 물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아시나요 혹시? 음. 자, 지름 한번 볼까요? 이 아이는 지름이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약간 낮은 분입니다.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파란색 리본에다가, 오, 귀엽다. 안개꽃처럼 생긴 화분인데, 어, 꽃 모양은 안개꽃이지만 실상 안개꽃은 아니겠죠. 이 정도면 음, 너무 이쁘네요. 자, 요렇게. 그다음에 도도 공방분에서 약간 지금 이 아이랑 이 아이랑 화분의 수형이, 화분의 모양이 이제 비슷하죠. 바디가 어, 살짝 살짝 롱분입니다. 살짝 롱분. 자, 이 아이는 입구가 더 조그맙니다. 근데 이 조그만 거에다 창을 집어넣습니다. 자, 입구가 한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자, 이렇게 높이 높이 한번 봐볼까요? 자, 높이.
높이는 이 화분이랑 거의 유사하죠. 자, 높이, 높이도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이 아이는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도도 공방분 한번 보여드렸는데 이 아이 식물은 레오파드 금입니다. 근데 그냥 레오파드 아니고 환엽 레오파드 금입니다. 너무 귀엽죠? 아이고야, 운전하다가 이 아이가 보고 그냥 이건 내 거야 이러면서 <laughs> 어, 찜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어우, 이쁩니다. 환엽 레오파드. 레오파드를 언젠간 품어야지 라고 마음을 먹고 있었는데 이날 그 레오파드도 레오파드지만 또 환엽 레오파드가 나와가지고 어우, 굉장히 만족스러운 쇼핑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너무 이쁘죠? 이렇게 조그만 데다가 심어져 있어요. 이렇게 해놓으면 단점은 안 큰다예요. 장점은 안 커서 좋다예요. <laughs> 저 같은 사람은 이제 창이 큰 거를 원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처음에 봤었던 예쁜 아기자기한 모양을 계속 끝까지 유지를, 어, 시키고 싶답니다. 그래서 저는 크지, 크는 게, 어, 저의 키우는 방법은 아니기 때문에, 음, 이렇게 유지하는 거, 어, 유지하는 게 운명이니까 식물 키우는 방법이랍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도도 화분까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잠깐만요. 한 개 더 갈게요. 자, 오늘 세 번째 아이는요, 금강 화분입니다. 금강. 어, 금강 화분은, 어, 굉장하게, 음, 작고 귀엽습니다. 아, 여태까지 작고 귀여운 거 많이 소개해드렸죠? 근데, 어, 심플하면서도 단아하고 깔끔한 맛이 조금 더 있어요. 그래서 얼른 봤을 때 지금 겉에 느낌들이 다 화이트 느낌이잖아요. 이 하얀 느낌의, 어, 다육이들을 심었을 때 굉장히 돋보이는 그런 역할도 있고요. 약간 절제된 그런 느낌이 있다 보니까, 어, 깔끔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금강 화분을 좋아하시더라고요. 자, 첫 번째 심어진 거는요, 산딸기라는 아이입니다. 산딸기. 산딸기가 이렇게 물이 들어가 있고요. 어, 요렇게 심어져 있습니다. 어, 요 제품 같은 경우에는 센치를 한번 재볼까요? 자, 우리 높이가요. 자, 이렇게 볼게요. 자, 높이가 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리고, 어, 심는, 심는 부분, 심는 부분의, 어, 내경은 한 육 점 오 센티미터 나옵니다. 자, 겉으로는, 겉에도 봐드릴게요. 자, 겉으로는 한 칠 점 오 정도 나오네요. 자, 그런 화분이고요. 자, 요거, 요거는 네온 루즈, 네온 루즈. 그러니까 네온빛이라 해서 굉장히 기대를 하고 얘를, 어, 기다리고 있습니다. 네온빛을 언제 내줄런지. 자, 이 아이는요. 자, 겉에 외경이, 어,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자, 높이 한번, 아이고야, 이거야, 이러면 안 된다. 어, 높이는 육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육 센티미터. 그리고 요거는 조금, 이것도 집에 이제 다른 세트들이 있습니다. 자, 요것도 살짝 이렇게 동그랗지 않고요. 음, 둥근 사각 느낌입니다. 어, 이거는 이제 레볼루션이네요. 레볼루션. 어, 자, 요거는 센치가 약 육 센티미터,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자, 높이 같은 경우도 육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요렇게 금강 화분. 자, 요것도 집에 제가 어디다 심어놨냐면, 음, 레인보우 샬롯을 심었던 화분하고 똑같은 화분이에요. 근데 대신 얘는 미니미, 조금 더 작은 거. 처음에 얘 그 집에서 언박싱을 했는데 얼마나 그냥 깜짝 놀랐는지 몰라요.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 심플한데 귀여우면 더, 더 귀여운 거 아시죠? <laughs> 자, 지름이 한 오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나옵니다. 자, 이것도 약간 사각분이에요. 사각 느낌이 있으신가요? 음. 자, 사각이고요. 자, 아까 가로는 그랬고 높이, 높이도 오 점 오 센티미터 나오네요. 자, 요렇게 금강 화분의 차이를 아시겠죠? 어, 굉장히 화려하고 꽃무늬가 많은 화분들도 많이 넘쳐나는데 이 금강 화분은 그림보다는 요렇게, 어, 입체적인 요런 코사지가 달려있는 걸로 조금 더 디자인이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은 디자인이 되게 다양해져 가지고 처음에는 요런 느낌만 나오다가 그 다음에 요런 느낌도 나오고 그 다음에 요렇게 이렇게 이걸 뭐라 그러지? 어, 절구? 절구 형식으로도 나오고 있답니다. 금강 화분도 굉장히 매력도가 높습니다. 어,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 자, 이렇게 잡았을 때 소주잔 정도? 소주잔보다 조금 더 크거나, 어, 비슷하거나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거 미니미 좋아하신 분도 금강 화분을 한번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히 금강 화분의 단점은 느끼지 못했어요. 어, 단점? 어, 작은데 가격이 좀 있는 거? <laughs> 그렇지만, 어, 예쁜 거, 음, 나의 힐링을 위해서 여러분도 투자를 조금은 하셔야 되겠죠? 네, 자, 오늘 이렇게, 어, 처음에 로즈 화분, 그 다음에 도도 화분, 그 다음에 금강 화분까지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예쁜 화분 가지고 제가, 어, 화분 설명해 드릴게요. 감사합니다.